DKBS 뉴스. 소방당국이 경남 밀양 산불의 장기화로 소방동원령을 2호로 격상시켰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성인 청소년 축구대표팀이 브라질과 말레이시아를 상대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 밀양에서 발생한 산불이 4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소방당국은 원래 1호였던 소방동원령을 2호로 격상시킬 것이라 밝혔습니다. 소방동원령 2호는 인근 지역 동원령인 1호를 넘어 전국적인 동원령을 말합니다. 이에 부산, 대구, 울산 등의 지역과 전국에서 모인 2,500명의 소방대원, 군 병력 500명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성인 축구 국가대표팀이 오후 8시 브라질 대표팀과 서울 상암월드컵 경기장에서 A매치 경기를 치릅니다. 또한 U23 축구 국가대표팀은 로코모티프 스타디움에서 우리나라 시간 기준 오후 10시 올림픽 예선으로 말레이시아와 맞붙습니다. 대한민국 성인 국가대표팀 파울로 벤투 감독은 브라질이 현재 피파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국가라도 우리는 기존 경기와 다를 것이 없다. 우리 실력과 특징을 잘 살리면서 경쟁하고 싸워보겠다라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맑겠습니다. 최고기온은 영상 30도, 최저기온은 영상 17도, 강수 확률은 0%입니다. 습도가 매우 높을 예정이니 가방에 손수건 하나 정도 장만해 두시길 바랍니다. 6월 2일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국내 신규 확진자 수는 9,898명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